옛날 깊은 산과 강이 맞닿은 마을에 사람들은 누구나 입도 열지 못할 두려움을 품고 살고 있었습니다. 마을 근처 동굴에는 수십 척을 넘는 대왕지네가 살고 있었고 그 지네는 매달 한 번씩 마을의 가장 예쁜 처녀를 내놓으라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괴물의 보복이 두려워 어쩔 수 없이 자신의 딸을 곡물처럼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울부짖음과 한숨이 끊이지 않는 슬픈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집안의 외동딸이 곡물로 뽑혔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에 빠졌지만 마을의 운명을 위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을 지켜보던 한 젊은 장수가 용기를 내어 나섰습니다. 제가 그 괴물을 없애겠습니다. 더 이상 이 마을의 딸들이 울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장수는 지네가 불과 연기를 가장 무서워한다는 것을 알고 기름을 적신 화살과 횃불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어둡고 깊은 동굴로 홀로 들어갔습니다. 대왕지네가 끔찍한 울음소리와 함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수백 개의 다리가 산처럼 출렁거리고 눈은 붉게 빛났습니다. 하지만 장수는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불화살이 대왕지네의 몸에 꽂히자 지네는 고통스러운 비명을 지르며 뒤틀렸고 마침내 거대한 몸이 땅에 쓰러졌습니다. 마을은 다시 평화를 되찾았습니다. 사람들은 더는 딸을 괴물에게 바치지 않아도 되었고 용감한 장수는 모두의 마음속 영웅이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용기 있는 한 사람의 결단이 많은 사람을 구한다는 한국 전래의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